이번에는요, 직접 출연하신 분 있습니다. 승자의 원칙 차동렬 전문가와 함께 포트 이야기 또 오늘의 종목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포트 상당히 좋으십니다. 언제나 수익률이 10%대 쉽게 내주셨는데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탄력은 있지만 크게 움직이진 않았거든요.
예.
다원시스와 경인양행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예, 좀 간략하게 좀 점검을 해드릴게요. 다원시스는 이제 지난 월요일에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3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30% 이상씩 증가하는 놀라운 실적 전망이 나왔는데요. 충분히 어닝이 잘 나올 거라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지금부터는 그러니까는 월요일날 8,800원까지 올려놨다가 좀 밀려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지만 지금부터는 손절가를 최초 매수가 기준으로 놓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주 추천주 경인양행, 이건 뭐 기업적인 내용은 좀 생략하고 기술적인 부분만 간단하게 좀 점검을 드리자면 지난주 주봉상 양봉자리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번 주에 이제 시장 조정 때문에 살짝 눌려지고 있는데요. 2분기 실적이 이제 서프라이즈가 나왔고 실적 모멘텀이 충분히 있는 종목입니다. 3분기 역시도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원가율이 개선되고 있는 것이 눈에 확 띄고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자회사와 관련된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는 추세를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국면이니까 계속해서 보유 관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원시스는 손절가를 조금 높였습니다. 매수한 가격 8,100원 선으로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인양행도 실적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종목 봐야 되겠는데 에스에프씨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회사는 이제 2006년도에 국내 최초로 태양광용 이제 백시트를 개발해서 제조 판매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백시트는 세계 네 번째로 이 회사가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매출액의 80% 이상을 이제 수출하고 있고 수출 물량의 90%는 중국, 또 일부는 인도로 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백시트는 이제 태양광 모듈의 4대 핵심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태양광 업황이 최근 3, 4년 동안 매우 안 좋았습니다. OCI 주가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제부터는 태양광에 대해서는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 세계 태양광 규모가 올해 이제 35기가와트에서 내년에는 40에서 50기가와트로 성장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최근에 태양광 관련주들이 이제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좀 피어오르고 있는 그런 국면입니다. 이 에스에프씨라는 기업은 과거에 태양광 업황 부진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았던 그런 종목인데요. 왜냐하면 이 기업의 제품인 백시트가 모듈 원가의 2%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단가 하락 압력이 없었던 것이죠. 자, 따라서 업황 부진에 따른 매출은 뭐 약간 줄어들었지만 마진은 크게 감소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 회사의 제품은 그 모듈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이 다른 백시트로 바꾸기가 쉽지 않을 만큼 굉장히 높은 진입장벽을 갖추고 있거든요. 자, 이것은 산업 특성상 이제 모듈 업체의 인증 신청부터 협력관계 유지가 긴밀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경쟁 업체의 난립 없이 계속해서 꾸준히 안정적인 성장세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올해 실적은 작년 수준을 넘어서는 매출 한 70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 한 70억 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 업황 부진 속에서도 굉장히 좋은 실적 흐름이라고 예상이 되니까 내년에는 시장 확대에 따른 본격적인 수혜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지금부터는 꼭 주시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설명을 들어보니까 불황 속에서도 이렇게 실적이 좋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시장이 확대되고 또 이러한 성장성이 부각된다면 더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으로는 어떤 흐름들 예상을 해볼 수 있는지 전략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게 이제 수급과 기술은 이제 한꺼번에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올해 연초부터 계속해서 기관에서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들어오고 있어요. 이 종목 상장 주식수가 1,600만 주 정도 되는데 올해에만 투신과 연기금을 포함한 기관에서 한 220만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시총이 800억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85억 정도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분명 업황 turnaround에 대한 강력한 베팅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차트를 보시더라도 주봉, 월봉이 매우 안정적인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일봉을 보게 되면 최근에 태양광 관련주들의 상승세와 함께 주가가 바닥에서 한 10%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매우 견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기관을 통한 탄탄한 매수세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우량한 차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자, 내년 업황 turnaround와 기관 매수세를 믿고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도 좋은 그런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매수가는 시초가, 목표가는 5,500원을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500원 선이라면 단기적인 목표가 전고점 5,000원 부근까지도 좀 상회하는 흐름들인데 그렇다면 기간은 어느 정도로 좀 설정을 할 수가 있을까요?
기간이요. 이 종목 좀 중장기적인 포지션을 놓고 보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매집했던 연기금이 좀 장투성 물량이다 보니까 단기적인 대응보다도 이제 포트에서는 좀 중장기 포트로서는 한 축에 구축하기에는 매우 안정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중기적인 전략이 가능한 종목 에스에프씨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투자를 여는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들 모두 전해드렸습니다.